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어느새 또 한 주가 시작되는 첫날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날씨가 정말로 좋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 구월 십삼일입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말이죠, 토요일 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소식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함께 몇 명이서 나가서 노래방도 가고 또 술 한잔 하신 회원님들 계십니다. 또 임시 커플들이 단둘이서 커피 한 잔의 시간을 가지신 분들 계시고, 커피 한 잔의 시간도 모자라서 또 술 한 잔을 함께 또 이 차, 삼 차로 가신 분들도 계시더군요. 그런데 말이죠, 어느 남성 회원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아니 말이죠, 에디정님, 에디정님, 이런 경우가 있나요? 나 정말 내가 당했어요, 당했어요. 뭐가 당합니까? 뭐가 당해? 두 분이서 나갔는데 여성분들이 예쁩니다. 그 여성분이 정말로 예쁘십니다. 날씬하시고. 그리고 이 남성분도 술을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술 마시는 게 어떠냐고, 우리 술이나 한잔 하자고. 그래서 뭐 거기서 택시 타고 강남역으로 갔다고 합니다. 강남역에는, 강남역에는 말이죠, 젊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만 어느 강남역에서 가가지고 그 술집에 호프집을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맥주를 마실까요? 소주를 마실까요? 양주를 마실까요? 그러니까 여성분이, 아이고 이왕이면 뭐 양주 마시는 게 어떨까요? 양주. 양주 한 병 우리 같이 마십시다. 근데 그게 저 혼자도 마실 수 있는데 소주하고 같이 나눠서 마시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여성이 한 맥주하고 같이 나눠서 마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양주를 시켜서 둘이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다 보니까 양주 한 병에 소잔이가 금방 나가더랍니다. 여기 말이죠, 양주 하나 좀 큰 거로 주세요. 큰 거로. 양주를 또 마셨습니다. 근데 그것이 양주가 독하지요, 알코올이. 뭐 사십 몇 도가 되니까 독하죠. 두 번째 병 마시면서 얼큰하게 술이 취하면서, 아니 내가 집을 가야 되는데, 아 이게 술을 마시면 내가 곤란한데 곤란한데. 그러니까 여성이, 아니 뭐 집에 오늘 못 가면 내일 가면 되지 뭐가 그게 걱정이에요 오빠. 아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술 마시세요. 술 마세요. 아이고 오늘 내가 술 한잔 사는데 이렇게 내가 잘 보였나 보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리고 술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러면서 얼큰하게 마셨는데 어느덧 열한 시 반이 됐더랍니다. 열한 시 반. 그런데 오빠 조금 더 마셔요, 더 마셔요. 입가심으로 우리 맥주 한 잔 타요. 아유, 집에 가야 되는데. 아유, 오늘 못 가면 내일 가면 되지, 내일 가면. 그러니까 남성이, 아, 오늘 나하고 오늘 함께 있으려나 보다. 그럼 함께 있을 거지, 있을 거지. 아, 지금 함께 있잖아요, 오빠. 아우, 나 미치겠네, 오빠. 그러면서 술을 마십니다. 술이 어느 정도만 마시니까 이성이 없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고. 오빠 어떻게 온다고, 어떻게 온다고. 글쎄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아, 우리 집으로 가, 우리 집으로. 우리 집에 여기서 가까워요, 가까워. 신사동이야, 신사동. 그래서 거기서 강남역에서 택시 타니까 뭐 신사동 다 가죠, 거기서. 택시 타고 신사, 신사동을 가는데 뭐 이렇게 어찌 보니까 시간이 좀 꽤 됐더랍니다. 근데 집 앞으로 가더니 말이죠. 남성하고, 아, 여기야 집이 좋다. 아, 정말 좋은 데서 사네. 아, 오빠 나 여기 세 살아, 세 살아. 이거 우리 집 아니야, 오빠. 그거 믿으면 안 돼. 그래서 들어와서 집에 대문에 들어갈, 들어가려고 하는데, 오빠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모텔 있거든, 모텔. 어, 거기 가서 자고 가면 되지. 아이, 그게 아니지. 같이 있는다 그랬잖아. 아니, 지금 이렇게 같이 있는 거잖아, 오빠. 그런데 잠잘 때는 따로 있-, 우리가 따로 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 집에는 우리 딸내미도 있고 우리 손자도 있어. 오늘 왔어. 그래서 술 마시고 이렇게 같이 들어가면 안 돼. 내일 아침에 또 보면 되잖아. 어? 아니, 그게 아니지. 그러면 그, 아니, 나 오빠 들어가야 돼. 오빠 있잖아. 하여간 잘 가요, 오빠. 여기서, 여기서, 여기 들어가서 방 없고 자요. 오빠. 잘 가, 오빠. 내일 아침에 우리 또 만나. 그러면서 문을 콱 닫고 들어가더랍니다. 그 남성이 황당하죠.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그랬는데, 그래서 내가 물어봤죠. 그러면 기억이 다 나느냐고, 택시비 냈느냐고 그랬더니, 택시비는 모르겠어요. 내가 냈는지 누가 냈는지 모르겠어요. 아, 술값이 굉장히 많이 나오대요. 그 양주 마셨는데 술값이 많이 나오죠. 아, 그럼 지금 기억도 잘 안 난단 말이에요? 아, 이것만 기억나요. 그 집 앞에서 이거만 기억나요. 이거만. 아니, 그래가지고 같이 있으면 뭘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이죠. 술 그렇게 마시면 큰일 납니다. 이제 술 말이죠. 줄이셔야 됩니다. 술이 무섭습니다. 그것은 독약입니다. 이성도 좋고 사랑도 좋지만 술을 그렇게 마시면 실수도 하고 정말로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정신 좀 차리세요. 정신 좀 차리세요. 여기는 누구 친구를 만나려고 오는데 같이 술 마시고 함께 있자 뭐죠. 함께 있자 그래도 그냥 들어가라 그래야지. 그 문 앞에서 이게 뭐야 이게. 공개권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육 세 됐는데 유튜브 구독자 회원이신데 처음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점잖으신 분 같습니다. 육십육 세입니다. 지난주에 가입을 하셨습니다. 남성 여성분이십니다. 이분은 육십칠 세 됐습니다. 이분은 사업하시는 분이신데 외국에서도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이중국적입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 만나서 너무나도 사별을 하였는데 외롭다고 말이죠. 그래서 이분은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지금도 사업을 하는데 아주 괜찮다고 하십니다. 저는 아마 십일 날 여기 오셔가지고 저하고 낮에 만나기로 하였습니다. 이분은 특별로 다 이렇게, 이렇게 만나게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공개권을 해드리겠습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오십구 세 됐는데 이분도 처음 가시, 가입하셨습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모임에 오셔서 사실 말이죠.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술도 드시고 재밌게 얘기를 하시는데 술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무슨 뭐 술값 나올까봐 미리 약치는 소리 같잖아요. 그래서 마음껏 드시고 취하지만 마세요. 이 말도 좀 역설이죠. 마음껏 마시는데 왜 안 취하겠습니까? 술은 취하라고 마시는 건데. 그래서 지난번에는 술들을 많이 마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건강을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밌는 하루를 어제, 그저께 보냈습니다만 어쨌든 회원님들 건강이 걱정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